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금요일 장 마치고 불끈봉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일이 있어 가지고요, 새해 첫날인데 방송을 못했습니다. 아, 오늘부터 이제 이천이십 년 첫 방송입니다. 아침에 불끈봉 핫이슈 이후에 불끈봉 단타 매매는 첫 시간인데요. 오늘 어제 이천이십 년 들어서 우리 불끈봉, 아, 성적이 좋습니다. 어, 전부 우리 매매했던 종목, 어, 백 퍼센트 수익을 다 냈습니다. 어, 홀딩해서 갔던 것들도, 어, 좋은 성적이 났고요. 여기 보시는 밴드는 불끈봉 밴드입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올 한 해 동안도 또 밴드를 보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종목을 대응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을 아이티엠 반도체로 우리가 대응을 했는데요. 어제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는 수익을 내지 못했고요. 오늘 이 유형으로, 어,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이 아이티엠 반도체는요, 무선 이어폰 관련주인데 이 아이티엠 반도체가 바로, 어, 애플의 에어팟 프로의 배터리 보호회로, 어, 베트남 현지 공장에서 양산해 가지고 단독으로 공급하는 거에 주목을 받았고요. 어, 앞으로 스마트폰이 파이브지로 완전히 넘어가게 되면 스마트폰 이차전지 교체에 많은 수요가 있어서 이런 그 실적이 예상되고 기대되는 아이티엠 반도체입니다. 이 아이티엠 반도체 수익을 냈고요. 에스맥 시초가 단타 매매로, 어, 대응했습니다. 또 홀딩해 왔던 이 유니콘 관련 토박스 코리아도 오늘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고요. 또 피에스케이, 우리 가지고 왔던 피에스케이 어제도 수익 내고 오늘도, 어, 연속해 가지고 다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또 홀딩했던 남화토건, 이렇게 그동안 작년에 토-, 홀딩해 가지고 올해까지 넘어온 토박스 코리아, 피에스케이, 남화토건 이 세, 세 종목 전부 다, 어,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 불끈봉 핫이슈로 에스맥 말씀드렸습니다. 에스맥은 이 소부장 관련한 부품주인데 이 차 랠리 조짐이 있다, 뭐 이런 그 뉴스가 어제 떴습니다. 씨이에스 이공이공의 폴더블 폰이 굉장히 그 핫 이슈 키워드인데 바로 이 에스맥이 이 관련해 가지고 스마트폰하고 관련해 가지고 오르는 거고요. 이 에스맥은 루미마이크로하고 금호에이치티, 에스맥 이렇게 삼총사로, 어, 지분을 취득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에스맥이 어, 지분 취득 이런 것들이 전부 자동차 엘이디 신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가지고 루미마이크로, 금호에이치티, 에스맥 같이 올라가는데 오늘 대장이 루미마이크로였습니다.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핫이슈까지 잘 우리 수익 내고 나왔고요. 국영 지엔엠 종가 매매입니다. 이 국영 지엔엠 일 유형으로 이미 수익 내고 나오신 분 있고 또 홀딩해서 지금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정치 테마주죠. 국영 지엔엠은 이낙연 국무총리, 앞으로 국무총리를 어, 사임하게 되면은 이제 종로에 이렇게 총선에 나올 것이다, 이런 것들, 또 정계복귀를 선언한 안철수 전 바른미래당 어, 대표의 그 정계복귀, 이런 것들이 전부 올 초에 어, 정기 정치 테마주, 또 반도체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에서 움직임이 올 초에 있을 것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치 테마주 오늘 국영 지엔엠 어, 우리 움직임으로 했고요. 에스맥 같은 경우에도 바로 어, 폴더블 폰하고 관련이 있고요. 요 토박스코리아, 피에스케이, 남화토건은 작년에 아, 끌고 왔던 거 일주일 안에 다 이렇게 수익 내고 나오는 거고요. 에스맥, 또 아이티엠 반도체까지 모든 종목에서 아주 좋은 흐름과 어, 좋은 성과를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지난밤에 뉴욕 증시라든가 어제 환율도 이렇게 올려놓고요. 아침 제가 보통 일곱 시 전후로 해가지고 올리는데 아침 오전에요. 어, 여기 보시면은 많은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또 불끈봉 공부하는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비법서와 동영상 온라인 강의를 통해 가지고 공부하시는 방법, 또 일 대일 개인 교습을 통해 가지고 공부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유료 방송하는 이 공부를 통해서 아주 깊은 불끈봉에 이 대처하는 요령이라든가 종목 탐구하는 어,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공부는 불끈봉 동영상이나 비법서 어, 이 등록하신 분만 여기에 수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년에 백육십오만 원이고요. 이 방송이 끝나면은 또 이렇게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를 통해 가지고 어제 오늘 어, 우리가 대응했었던 종목들이 어, 왜 오르고 또 왜 내리는지, 또 전체 시사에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문의하시고자 하는 분은요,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 많은 우리 제자분들이요, 카톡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받은 카톡을 통해 가지고 어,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수익을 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맥 오늘 시초가로 여덟 시 오십 분에 추천을 드렸어요.
어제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했던 아이티엠반도체, 예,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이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아이티엠반도체 갖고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종가 매매는 아이티엠 반도체다, 이렇게 두 시에, 어제 두 시에 어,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초가 에스맥을 말씀드렸고요. 토박스코리아 홀딩 해가지고 가져왔던 종목인데요. 이 토박스코리아 같은 경우에 아주 그 좋은 어, 흐름이 있었어요. 천사백 원 이상 오늘 올라갔거든요. 작년 이후에 아, 토박스코리아 아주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잠깐 토박스코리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올라갔다 다시 떨어졌는데 십 분봉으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사백오십 원 아침에 피크 찍고 좀 내려왔습니다. 이런 흐름이 있었고요. 또 우리 아이티엠반도체 잠깐 보도록 할게요. 아이티엠 반도체는요, 어, 시초가로 말씀을 드렸고 조금 대기하고 있다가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삼 분도 뭐 당연히 수익이 났고요. 조금 기다렸다가 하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만 사천삼백 원까지 찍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나고 나왔고요. 토박스코리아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천사백오십 원 찍을 때 이렇게 수익 내고, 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카톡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맥 시초가죠. 아이티엠반도체 영 점 육오 퍼센트 또 보겠습니다. 에스맥은 일 점 육 퍼센트 시초가로 아홉 시 십삼 분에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토박스코리아 영 점 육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또 남화토건 이 점 사이 퍼센트 이낙연 관련주죠. 오늘 이낙연 관련주의 움직임이 좀 있었어요. 어제부터 계속해가지고 정치 테마주 중에 이낙연 관련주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어, 국영 지엔엠으로 지금 종가 매매로 가져가고 있고요. 피에스케이 일 퍼센트 익절을 했습니다. 어제 종가 매매는 아이티엠 반도체인데요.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열 시 이십구 분에 이렇게 일 점 육 퍼센트 냈고요. 네 번을 아이티엠반도체 사가지고 어, 일 점 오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아이티엠반도체 일 점 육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에스맥은 이 점 삼칠 퍼센트, 아이티엠반도체 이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아이티엠반도체 이 퍼센트 익절. 또 여기 보시면요. 토박스코리아, 피에스케이, 에이티엠 반도체까지 오늘 모든 종목을 다, 어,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아이티엠반도체 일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아이티엠반도체 어제 종가 매매로 우리가 대응했던 거예요. 다시 한번 아이티엠반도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종가 무렵에 매수해 가지고요. 아침에 뭐 여기서도, 어, 파실 수 있었고 좀 기다리면은 이렇게 엄청난, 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아이티엠 반도체입니다. 누구나 다 하는 게 똑같아요. 제가 추천을 하기 때문에 에스맥은 일 점 오 퍼센트, 에스맥 이 퍼센트, 에스맥 일 점 육 퍼센트. 아침에 시초가로 대응한 거죠. 여기 에스맥. 네, 에스맥 이 점 일 퍼센트. 자, 여기 보세요. 에스맥 일 점 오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에스맥 이 점 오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에스맥 삼 퍼센트 익절했어요. 삼 퍼센트 자동으로 매도, 매도 걸어놓으니 체결되었네요. 어, 에스맥을 조금 높은 부분에서 샀는데요. 우리가 그 지금 불끈봉 동영상 공부하시는데 공부하신 지, 어, 오래 안 됐기 때문에 약간 높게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불끈봉, 어, 공부를 통해 가지고 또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공부를 통해서 한 일 년 정도 계속 대응을 카톡으로 통해 가지고 실질, 어, 대, 대응을 하시다 보면요, 이 불끈봉의 이 원리를 터득하시게 됩니다. 그때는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매일같이. 에스맥 사 점 이팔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에스맥 여기 보세요. 삼 점 육 퍼센트. 시간이 오후로 갈수록 더 괜찮죠? 에스맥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오후 한 시 이십 분 정도에 천사백삼십오 원. 오늘 제가 아홉 시 뭐 요, 요쯤에서 불끈봉 핫 이슈 추천드린 것 같은데 이 불끈봉 핫 이슈 성공하고 나온 거예요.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불끈봉, 어, 구독해 놓고 알림 눌러 놓으시면요, 여기 들어옵니다. 제가 매일 아침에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누구나 보실 수 있도록 불끈봉 핫 이슈를, 어, 동영상으로 올려놓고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추천을 제일 먼저 해드리니까 그때 대응하시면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에스맥 오 점 일 퍼센트, 자, 에스맥 삼 점 오사 퍼센트. 오늘 불끈봉 핫 이슈 굉장히 성적 좋죠. 종가 매매는 국영 지엔엠이었습니다. 에스맥이 삼 점 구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국영 지엔엠, 에스맥 이 점 일일 퍼센트. 국영 지엔엠은 아직 수익을 못 냈습니다. 수산중공업까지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국영 지엔엠은 지금 홀딩하고 가고 있습니다. 수산중공업 일 점 팔구 퍼센트, 또 국영 지엔엠 일 점 팔 퍼센트. 어, 아주 바닥에서 사신 분은 국영 지엔엠을 수익을 내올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은 지금 홀딩해서 가지고 가는 중입니다. 이 보시는 것 같죠? 두 시가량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좀 내고 나올 수 있었는데 다시 떨어졌습니다. 아, 월요일날 대응하면요, 국영 지엔엠 가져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의 관심도라든가 또 뉴스테마 호재 뭐 이런 걸 볼 때 국영 지엔엠, 어, 흐름 괜찮습니다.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일 점 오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국영 지엔엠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해가지고 또 수익을 내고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흐름 한번 국영 지엔엠 볼까요?
그냥 보합권입니다. 이천삼백팔십 원 종가에 칠만 팔천칠백육십칠 주 누적 그 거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시의 단일가에서 흐름이 뭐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국영지엔엠 혹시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분 있으면 어, 월요일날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월요일날 대응할 만한 이런 그 상한가가 어떤 게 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흥구석유 어, 갑자기 또 한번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이 흥구석유는 미국하고 이란하고 지금 어, 완전히 전쟁 났습니다. 어, 미국에서 이란을 폭격을 했 바람에 이렇게 석유화학주, 흥구석유가 항상 대장인데요. 어, 이게 조금 그 심각하게 어, 가게 된다 그러면 흥구석유는 또 한번 어, 요동을 칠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관리 종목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스카이문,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상한가로 올라왔습니다. 모바일 게임 때문에 올라왔는데요. 이런 사전 예약이 삼십만 명 돌파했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스카이문 테크놀로지 올라왔고요. 센, 센트랄모텍은 테슬라 아, 관련이 있습니다. 어, 이런 그 갑자기 완전히 오후 늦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어, 흐름이 나왔던 센트럴이고요. 어, 디엠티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가 나온 종목이라 오늘 상한가 네 종목 나왔었습니다. 어, 그리고 중앙에너비스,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 바로 흥구석유하고 같이 분류가 되는 거예요. 미국하고 이란, 이란과의 이런 그 전쟁 상황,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이 두 가지가 지금 현재 어, 아주 테마 이슈가 굉장히 강한 겁니다. 루미마이크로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루미마이크로하고요. 우리가 지금 대응한 어, 바로 에스맥, 그 금호 에이치티 이렇게 관련해 가지고요. 같이 움직임이 있는데 이 비보정 관련해 가지고 지금 지분 매수 때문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또 어, 진양제약이 십칠 퍼센트 마감했는데요. 치매 관련 허가 소식 때문에 이렇게 진양제약이 올라온 겁니다. 어, 또 오늘 뭐 써니전자 지금 가장 핫하죠. 안철수 정계 복귀 소식 때문에 정치 테마주 움직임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연 이틀 어, 새해 돼 가지고 써니전자 이렇게 올라왔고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도 보시면은 어, 바로 중앙에너비스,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또 흥구석유가 바로 미국 이란 간의 이러한 그 갈등 때문에 올라오는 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연테크도 오늘 좀 올라왔는데, 주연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관련주입니다. 어, 요 정도 보시고요. 어, 오늘 전체 시장에서는 이 미국과 이란 간의 이 전쟁 상황, 또 그래서 흥구석유, 어, 중앙에너비스, 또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이렇게 세 개 삼총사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흐름이 미국하고 이란의 갈등이 고조가 더 된다 그러면 어, 석유화학 관련주가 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현재 그 안철수 관련해 가지고 안철수 정계 복귀 소식 때문에 써니전자가 올라오고 있고요. 어, 한창제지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진 않았지만요. 오늘 세 시부터 지금 광화문에서 자유한국당이 국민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관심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새해 들어서 어, 두 번째 거래 날인데요. 오늘 전반적인 상황은 뭐 보합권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았지만은 반도체 또 정치 테마주, 바이오주 중에 이렇게 개별 모멘텀으로 움직임이 있었던 하루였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틀 어, 새해 들어서 장 마치고요. 주말 여러분들 편안하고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다가 월요일날 일월 육일 월요일날 아홉 시 반에 제가 불끈봉 핫 이슈 추천 주는 어, 동영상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건강하게 보세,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